스타일은 딱 어떤 정해진 스타일보다도 손님이 원하는 그런 느낌의 스타일일 건데요. 약간 모히칸보다는 좀 길고 또 모히칸하고 많이 흡사한 스타일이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커트를 할 때 이런 머리도 밑에 먼저 하는 것보다도 위에서 먼저 다듬으면서 하는 게 더 빠를 수가 있어요. 자, 위에 머리를 top point를 중심으로 해서 자, 삼각 섹션을 잡아준 상태로 커트를 좀 해줍니다. 자, 이때 위에 머리를 좀 길게 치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내려오면서 센터로 오면서 머리가 약간 짧아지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모히칸하고 약간 반대라고 볼 수 있죠. 자, 커트는 실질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할 건 뭐냐면 내 생각보다는 손님의 의향을 충분히 이해를 하면서 커트를 주는 게 좋아요. 우리가 이런 머리 스타일을 또 다른 말로 또 스와컷이라고 하기도 그러는데, 어, 그것은 뭐 우리가 커트를 하면서 하나의 스타일 용어에 많은 비중을 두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가 주관대로 커트를 해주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자, 이 커트를 할 때는 되도록이면 층을 좀 많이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더 편할 수가 있어요. 층을 좀 많이 내줘서 커트를 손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지금은 제가 좀 가위를 위주로 좀 하고 있는데, 어, 얼마든지 바리깡을 위주로 해서 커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top부터 반대편도 같은 기법이죠.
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 시간적으로 봤을 때 약 한 십이 분, 십삼 분이면 이만큼 끝난다 볼 수가 있어요. 옆머리는 현재 바리깡으로 삼 밀리미터를 위주로 밀어드리고 있는데요. 최고 밑에 머리를 삼 밀리미터에서 약 삼 센티미터 위에까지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있습니다. 자, 뒤에는 백 포인트까지.
자, 이렇게 바리깡을 터치를 할 때 끝나는 이 선을 머리를 약간 길게 길게 쳐줘야만이 머리를 마무리가 하기 쉬운 거예요. 이 라인을 짧게 자르게 되면 마무리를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마무리 이거 길게 쳐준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. 머리일 때는 되도록이면 마무리는 질감 처리로 해주시는 게 더 편하고요. 이렇게 짧은 머리 때는 가위에 약간 끝쪽으로 끝쪽으로 해서 마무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싱글링처럼 튀는 가위를 이용하는 거죠. 천천히 좀 해드릴게요. 자, 마무리는 커트 가위를 이용해서 끝만, 끝만 자연스럽게 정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